2018년에는 우리 눈사람들과 더욱더 재밌는 유튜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올림포스로 가서 새로운 동물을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죠. 그냥 Let's go. 올림포스로 출발! 자, 가주도록 하고요. 어떤 새로운 동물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오랜만에 오는 올림포스 지역인데요. 먹어라. 일단 갈아타자. 오케이, 좋았고요. 가자 가자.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Oh yeah. 거북이가 저런 땅에서 왜 멀뚱히 서 있는 거야? 물에 있어야지. 혹혹혹 날라주면서 혹혹혹 횡 먹어버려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맛있게 먹어. 어우, 놀래라. 아, 나 얘만 보면 왜 이렇게 놀래냐? 가자. 자, 불 붙었죠? 불 꺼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끄고 나이스. 비켜주고 오케이. 자, 좋아. 쟤 너무 커갖고 이상하게 쟤를 볼 때마다 놀래네. 팔딱팔딱 날라주고. 아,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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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조도 보이고요. 자, 가자. 갈아타주면서 미노타우루스, 미노 이름이 뭐였지? 미노, 아, 왜 기억이 안 나지? 눈, 거북이 눈이었는데, 저렇게 보호색을 띠고 있으면 어떡해. 게임에서는 보호색을 띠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자, 안 보였어요 지금. 자, 갈아타주고요 일단. 오케이, 갈아타고 거북이 갈아타고. 야야야, 아, 번개 직통으로 왔어. 자, 이어요. 야, 번개. 와, 아, 무섭네. 잘하고 이랬죠? 눈이, 아, 저기 또 있는데? 아, 나 또 있었는데? 아쉽네. 잘 안 보이는 색이에요 지금. 저기 눈, 나이스. 갈아타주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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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나이스. 먹고 먹으면서 가야죠. 안 먹으면서 가면 얘가 열받아요. 자, 갈아타주고. 아, 만티코어! 야, 좋아. 사자 모양을 한, 야, 그리핀과 사자가 아 하면은 얘가 태어나나요? 그러겠죠. 야, 사자인데 날개가 달려있는 아주, 와, 꼬리도 멋있는데? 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역시 사자는 굉장히 멋있는 동물이에요. 와, 자, 일단은 빨간색을 띠고 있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야, 오랜만에 포스가 넘치는 만티코어 찰칵. 자, 바로 가보도록 하고요. 자, 가자 가자 가자. 갈아타자. 갈아타주고요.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가 근데, 아, 뭐야? 아, 오늘 번개 맞고 죽었어. 아, 번개 번개 번개. 아, 번개. 오늘 번개만 두 번 맞았네. 거북이 막 이러면서 가네요. 자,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핀 서식지가 이쪽에 있고요. 야, 멋있다 멋있다. 와, 멋있다 멋있다. 만티코어 전갈꼬리를 지닌 무시무시한 날개 달린 사자입니다. 전갈하고 사자하고 그리핀이 섞여서 고대의 여인자들은 습결당할 때를 대비해 레이저 포인터와 털실 뭉치를 가지고 다녔죠. 와, 와하하, 멋있는 만티코어를 얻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